정말 내 피부를 하얗게 해주면서 아기 피부처럼 보들보들하게 해주는 정말 반짝반짝 곡물팩을 우리 소설님들이 참 많이 해보셨잖아요. 오늘은 곡물을 가지고 또 천연팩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곡물 파우더를 만들어 가지고 세안할 때 또 써보셨으면 좋겠어서 곡물 세안 만들 수 있는 재료를 해가지고 팩도 하고 곡물 세안 만드는 파우더를 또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그리고 각질도 많고, 그리고 이제 칙칙하기도 하고 정말 푸석푸석하고 가장 각질이 많이 생기는 그런 계절이거든요. 보습관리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를 다 해야 되는데 너무 지나칠 정도로 우리가 피부에 각질을 많이 벗기는 게 있어요. 그리고 필링제가 정말 다양하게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많이 심하게 하거든요. 근데 정작 우리가 피부 겉에 있는 죽은 세포를 벗겨내는 각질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 각질을 벗겨내고 나면 그 위에 새살이 또 올라오고, 새살이 올라올 수 있게 재생 역할을 해주는 거에는 우리가 미처 신경을 못 쓰거든요. 그래서 각질을 벗겨내고 나면 새살이 올라와야 되고, 그 피부 재생을 도와주면서 기미나 잡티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주름 개선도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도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되는 걸 가지고 곡물을 가지고 이용해서 할 건데, 칙칙한 피부에 정말 좋아요. 해외적으로 너무나 우리는 미백 관리에 가장 관심이 많기 때문에 미백에는 하얀 것이 이게 도움이 많이 돼요. 피부가 반짝반짝하고 피부도 건조하지 않게 보습 관리도 하면서 주름 관리도 하고 정말 하얀 피부를 위한 오늘은 그런 팩이 될 것 같은데, 재료가 너무나 손쉬워요. 그냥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냉장고에 열어보시면 묵은 게 또 있을 수도 있고요. 간단하게 만들어서 나만 쓰는 게 아니라 세안제로 이용하실 때는 온 가족이 같이 쓰셔도 되는, 오늘은 그걸 할 건데 뭐를 할 거냐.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쌀가루를 가지고 할 거예요. 이 쌀가루가 정말 진짜 좋아요. 워낙 유명해요. 미백으로는 정말 정말 유명하고요. 일단은 묵은 각질을 탈락시키는데 효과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기미 잡티를 개선시킬 수 있는 미백 효과가 정말 뛰어나요. 그리고 보습이나 잔주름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 쌀가루가. 그래서 오늘은 쌀가루를 가지고 이용해서 할 건데 쌀가루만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쌀가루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진짜 초간단이에요. 그냥 피부 노화 예방을 위해서 꿀을 좀 준비해 주시면 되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카렌듈라나 라벤더 추출물 같은 경우는 꽃 추출물에는 오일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 재생에 효과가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실이거든요. 나팔꽃, 라벤더, 그 다음에 또 카렌듈라 뭐 이런 꽃에 오일 성분이 들어있는 걸로 추출한 추출물이나 오일이나 이런 것들은 피부 재생에 굉장히 효과가 좋고 일단은 주름에 좋아요. 그리고 영양 성분이 너무 많이 들어있으면서 나름대로 특별히 다른 거를 이용하지 않아도 에센스를 쓰지 않아도 보습 관리가 굉장히 뛰어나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얘만 써도 보습이 정말 정말 진짜 자연적으로 촉촉해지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걸 가지고 이용해서 할 거고요. 가지고 계신 걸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일반 팩을 하실 때도 늘 쌀가루를 첨가해서 하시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딱 해서 놓으시고 쓰실 건데 오늘은 팩을 할 거잖아요. 볼을 이렇게 준비하신 다음에 볼에다가 파우더를 한 스푼 넣어주십니다. 라벤더 오일을 넣은 곡물을 여기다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추출물을 넣고 할 건데요. 라벤더 추출물을 넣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벤더 추출물을 여기다가 추출물 사셔가지고 도대체 용도를 몰라서 못 쓴다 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일단 한 스푼을 넣고 살짝 개어보세요. 그러면 점성이 어떻게 되는지 볼 수 있거든요. 한 스푼 일단 먼저 넣으시고요. 향기도 좋지만 피부에 정말 하시고 나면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꿀, 여기다가 꿀은 한 작은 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 트러블이 많이 있으신 분은 꿀 넣지 마시고 요거트를 같이 넣고 개어가지고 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맞춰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스푼 갖고도 개어지네요. 그러면 찐득찐득한 그런 아주 굉장히 쫀득쫀득한 그런 제형으로 팩 재료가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팩 재료가 이렇게 됐어요. 준비가 끝난 거예요. 그러면 깨끗하게 이제 세안을 하고 와서 팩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깨끗하게 세안을 하고 왔고요. 이 쌀가루 팩이요, 미백에 효과가 진짜 좋잖아요. 그런데 밀착력이 뛰어나서 효과를 더 보는 거거든요. 쌀가루의 그 찐득함이 그게 피부 밀착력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라벤더가 들어갔기 때문에 눈가 너무 가까이는 하지 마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목에다도 발라줍니다. 한 스푼 하시게 되면 얼굴에다가 이렇게 하시고 목에다 하는 것까지 딱 되거든요.
그리고 15분씩 막 계시지 마시고 이거는 10분 정도면 딱 끝나는 거예요. 10분 정도면 건조가 되게 잘 되고 빳빳하게 굳을 수 있으니까 너무 오래 놔두지 마시고 10분 정도. 그리고 꿀을 섞었기 때문에 테스트는 해보시고 피부에 올리시고 자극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올렸고요. 10분 정도 있다가 보여드릴게요. 10분 정도 되면 이렇게 그냥 꿀이 들어가서 촉촉한 상태로 요렇게 이제 건조가 된 상태거든요. 그런데 세수하기 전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피부가 맑아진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쌀가루를 이용해서 세안하시는 거는요, 비비지 마시고요. 쌀가루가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이 안 되게 물을 살살 축이시면서 그냥 톡톡톡톡 두드리는 선에서 맑은 물로 세안하시면 되거든요. 세수하고 왔어요, 선생님들. 정말 제가 봐도 제 얼굴이 너무 정말 너무너무 보드랍고요. 그리고 일단은 피부톤이 굉장히 많이 맑아졌어요, 선생님들. 이렇게 하얗게. 하얀데 피부는 하나도 건조하지 않으면서 각질은 다 벗어지고 그냥 정말 깐달걀 피부처럼 그냥 피부는 정말 야들야들 야들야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상태에서 그냥 토너로 정리하신 다음에 크림 듬뿍 바르시고 다음날 주무시고 나면 피부가 한층 더 맑아지실 거예요. 잡티가 조금 개선되면서 할 수 있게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되는 팩을 다양하게 골고루 하시면 좋고요. 특별히 카렌듈라나 라벤더 추출물 같은 경우는 그냥 얘만 발라도 정말 진짜 보드랍거든요. 제가 카렌듈라 추출물을, 이게 가격도 정말 착해요. 2, 3천 원 밖에 안 해요. 그런데 너무 좋아요. 에센스 대용으로 쓰셔도 너무 좋고요. 여기다가 굳이나 뭐를 혼합하지 않으셔도 정말 너무너무 보드랍거든요. 그냥 이렇게 얘만 발라도 그냥 뭐라 그래야 되나, 스킨, 보습 스킨? 보습 스킨 역할 충분히 하거든요. 그리고 라벤더 같은 경우는 아로마 오일 같은 경우는 라벤더의 그 시원한 아로마 향이 나지만 추출물은 아무 냄새가 없어요. 그리고 발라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소님들 너무너무 촉촉해요. 저는 그냥 어떨 때 때로는 화장품에 대한 피부 자극 때문에 애지간하면 화장품을 되도록이면 안 바르려고 애쓰다 보니까 이런 추출물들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진짜 촉촉해요. 지금 그냥 추출물만 발랐잖아요. 그냥. 그러면 얘가 수분만 있는 게 아니라 오일 성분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 속에 침투하면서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충분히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자외선이나 햇빛으로부터 이제 우리가 손상된 피부를 조금 빠르게 개선할 수 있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추출물을 꾸준하게 쓰시는 거 화장품값 아끼는데 정말 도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하고 나서도 이 시원한 쿨감이 피부 진정 효과에 굉장히 효과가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쌀가루도 다양하게 응용해 갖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소사님들 꼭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